거 한번 보겠습니다. 스트라이드 좋고요. 팔로스루 좋고, 팔로스루가 조금 더 스윙이 이렇게 돼서 손이 이렇게 좀 더 이런 식으로 됐으면 좋겠어요.
네. 약간 위로요.
네, 네, 지금 보면은 공 칠 때도 궤적 자체가 땅볼이나 이렇게 라인 드라이브 타구가 많은 게 스윙 자체가 여기서 이제 피니시잖아요.
위쪽으로. 네.
손이 요렇게 좀 요렇게까지 올라와서 좋겠어요. 그러니까 스윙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지금은 거의 평 비슷하게
예, 예, 예. 그쵸. 아니요, 지금도 스윙이 나쁜 편은 아닌데 지금 스윙이 약간 요, 여기서 요렇게 돌린단 말이에요, 지금.
네.
예? 그러니까 약간, 그쵸? 약간 이제 수평 이제 스윙이고, 그러니까 조금 더 요렇게 돼서 조금만 더 약간 어퍼 스윙 해서 피니시가 나이키 형식으로 딱 요렇게 그리, 그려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뒷다리 안으로 잘 넣고 계시고, 음. 음. 몸 사람 인자 형태 잘, 잘 만들어져 있어요. 지금 보면은 잘 돼 있거든요. 이렇게 잘 형성이 돼 있어서 스윙 각도만 이 상태에서 공에 맞았을 때 궤적 자체가 요렇게 요렇게 타구 각도가 요렇게 요 안으로 요렇게 좀, 예, 했으면 좋겠고, 스트라이드 적절하고요. 뒷발 잘 돌려주시고 계시고, 폼은 얘가 좋고 피니시까지 좋고, 요 손만, 손만 좀 이렇게 올라가면, 예, 여기 손만 좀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팔로스루 할 때 왼팔이 좀 올라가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예. 타구 보셔도 돼요.
음,
타구를 이렇게 보셔도 돼요. 예, 지금 보면은 공 맞는 데를 끝까지 응시하고 계시는데, 예, 예.
네. 계속 돌아갈까 봐.
근데 이제 치고 나서는 자연스럽게 타구를 이제 봐주시는 게 좋아요. 예, 이제 옛날에는 이제 타구 날아가는 거 보지 말고 극단적인 방법들을 많이 얘기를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어, 또 이 마지막 피니시 폼도 중요하기 때문에 공이 치고 나면은 이제 타구 날아가는 거를, 예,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빗 맞은 거 한번 볼게요.
음. 전반적으로 스윙이 많이 좋아졌네요. 한손 좋고, 네. 스윙은 메커니즘 쪽으로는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
음,
네. 방금 같은 경우에는 공의 너무 아랫부분을 때려서 올라간 케이스고, 마찬가지로 시선을 너무 끝까지 응시를 하다 보니까 네, 힘이 좀 많이 들어간 느낌이에요. 네. 전반적으로 폼은 많이 좋아졌는데 이제 조금 더 자연스러워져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폼이. 음. 지금 같은 경우에는
플랫이 지금 처져 있는 거죠? 위로, 위, 예, 위, 위로 올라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얘가 요, 요런 식으로 올라와 있어야 되는 거죠. 올라가 있어야 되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치고 나서 몸의 형태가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에너지 자체가 뒤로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오른, 왼쪽 골반이 이렇게 보면, 예, 이쪽으로 살짝, 예, 빠져 있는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아무래도 공이 빗맞다 보니까 브레이크가 좀 덜 걸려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좀, 예, 그런 부분들이 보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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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 세 번째 거 보겠습니다. 음, 이건 아주 아주 좋았어요. 낮은 볼이고 딱 맞았, 맞았을 때 마찬가지로 잘 치긴 하셨는데, 이런 거는 한 손을 조금 더 미리 놓음으로써 조금 더 뻗어주실 필요가 있는 것 같고, 마찬가지로 얘도 사람 인자의 형태가, 예, 요 에너지가 조금 더 엉, 이 힙 쪽이, 오른쪽 골반이나 힙 쪽이 조금 더 전진해야 돼요.
네. 더 들어가.
예, 지금 보면은 약간 엉덩이 자체가 뒤로 빠져 있죠.
음, 네.
이렇게 보면은 엉덩이 자체가 조금 뒤로 빠져 있는 모습을 지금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음, 그래서 조금 더 상체가, 예, 다리는, 이 배는 조금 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머리는 조금 더 뒤로 잡히고, 머리 같은 경우가 조금 더 뒤로 잡히고, 이게 조금 더 이제 엉덩이가 조금 더 앞으로 나와야 되는. 네.